네, 창호공장입니다. 네, 여기는 얼마 전에 음, 공사를 했던 집이에요. 음, 지나가다가 어, 고객집에 저쪽에 이제 음, 빌라를, 하이츠 빌라를 이제 왔다가 어, 어, 고객님 저희 공사한 고객님 댁인데 하고 해가지고 어, 동영상 잡습니다. 물론 이 고객님께 허락을 받고 이제 공, 당연히 동영상, 동영상 잡죠. 최근에 이 층을 강화도어로, 음, 강화도가 이제 알루미늄 블랙바로 해가지고 어, 공사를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어, 집주인께서 고객님께서 직접 운영하시는 거고요. 음, 올쿡이라는 브랜드인데 이십사 시, 어, 저도 처음 보지만, 어, 내용 구성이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물론 저 옆에는 이제 미용실이 음, 들어올 예정인 것 같고요. 그 하나는 임대가 안 됐고요. 뭐 그런 형식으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총 세 번에 걸쳐서 공사를 진행해드렸습니다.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있는데 이 층은 아직 공사를 안 하셨고요. 이 층하고 저 사 층은 공사를 하셨어요. 그래서 저쪽에 사 층 먼저 공사를 해드리고 삼 층 해드리고 이 층은 아직 안 했고 이제 일 층은 이제 이렇게 상가 형식으로 얼마 전에 공사해드렸습니다. 그랬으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음, 창호 설명을 해드릴게요. 저기는 고객 집에는 음, 다 제품을 아사하라로 진행해드렸어요. 트리 블랙으로 진행해드렸고요. 창이 조금 이렇게 보시면 빨간색 적벽돌로 파벽으로 이렇게 붙여놨잖아요. 이런 창들은 바깥으로 밀어서 공사를 하게 되면, 어, 차후에 누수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사할 때 보시면 다들 안쪽으로 들여서 공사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거는 파벽이다, 벽돌이 아니다, 콘크리트에다가 이 벽돌을 붙여놓은 거다 이렇게 말씀드려요. 그래서 이게 다 안으로 들여서 공사하고, 들여서 공사한 만큼 벽 두께가 안 나오다 보니까 어떻게 진행했느냐, 내부에는 다 압축 단열재 이보드 어, 벽체 붙여서 벽 만들어서 공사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장점이 세 가지 있어요. 누수, 상당 부분 누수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창호 무게 받아주는 효과가 있고, 세 번째로는 벽체 옷은 한기를 통해서 어, 단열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공사하시고 너무 만족하시니까 두 번째 것도 공사하시고, 어, 이제 나머지 상가도 저희한테 의뢰를 하신 거죠. 음, 뭐 공사는 아무나 다 잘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많은 회사들이 다 외주공사를 진행합니다. 외주공사, 외주공사 진행하다 보니까 음, 고객님들이 잘 뭐 외주공사 한다는 얘기를 잘 안 하죠. 음, 공사 창호 쪽, 뭐 시공 쪽 거의 다 외주공사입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이 외주공사입니다. 그래서 창호공장 직접 창호공장이 직접 시공을 해드립니다. 그러다 보니까 창호에 대한 이해도가 높습니다. 어, 그리고 또 공인집을 한번 공사하게 되면 이십 년 동안이나 무상 에이에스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한번 공사하고 나서 공인집을 다시 오지 않을 만큼 공사를 완벽하게 진행해드립니다. 혹 공사에 하자가 있거나 문제가 있으면 그 팀을 또 보냅니다. 일 끝내놓고. 그러다 보니까 직원들이 두 번 다시 오지 않기 위해서 일이 힘드니까, 음, 너무 피곤하니까, 어, 그래서 당일날 정확한 시공을 해드린다. 외주공사 한다는 얘기는 외부에 시공을 판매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전문가가 오지 않는 겁니다. 비전문가가 와서 공부하거나 어설픈 사람이 와서 공사하거나 총 공사비가 이백만 원 책정돼 있으면 한 백오십만 원쯤 인터넷에 띄워서 넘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그런 공사를 진행하지 않고 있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음, 그래서 고객님께서 그런 공사들이 만족하시니까 음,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하셨겠죠. 음, 그리고 그걸 걸쳐서 어, 한 번이 아닌 세 번에 걸쳐서 공사를 진행하셨습니다. 음, 이런 뭐 알림 강화도와 뭐 다들 뭐 잘한다고 하죠. 음, 뭐 저희 회사도 뭐 잘하지만 뭐 타사들 뭐 이렇게 얘기할 거 없고, 저희는 이제 실리콘 같은 거 업계에서 가장 좋은 제품 사용하고 있고요. 알림, 알림 같은 경우도 어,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경희 알림이 쓴 경우도 있고, 어, 그리고 남선 알림을 쓴 경우도 있습니다. 이거는 경희 걸로 진행해드렸습니다. 단 하루 만에 다 공사를 진행했던 겁니다. 유리까지 해서 다 하루 만에. 음, 뭐 직원들이 뭐 고생 좀 했겠네요. 지금 공사 보시면 마무리가 깔끔하죠. 마무리도 음, 문도 좀 잘 맞고, 음, 그렇습니다. 월콕 이십사 시 저도 한번 자주 이용해 봐야겠습니다. 음, 오픈하신 지 오래되신 않은 것 같아요. 공사한 지 한 달 정도밖에 되지 않았으니까 그 사이에 오픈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제 그런데 보시면 창들 뭐 좀 특이하게 막 잘라서 그 해놨잖아요. 거기는 중간에 또 가벽들이 있어요. 가벽들이 그래 있어서 뭐 그런 부분들, 어, 창호 설치할 때, 어, 이런 부분도 감안해 가지고 설계를 해드린 거죠. 어, 창호공장의 김동완 이사가, 어, 고객님들 컨디션 보고 설계 잘 하기로 유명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르친 직원분들, 뭐 영업자들, 어, 여럿 있습니다. 어, 활동하셔서 다들 열심히 하시고, 어, 그리고 나름, 어, 이 업계에서 꽤 유명한 사람들로 돼 있는데 다 그분들 제가 가르쳐서, 어, 실직하고 뭐 진행한 거죠. 음, 그런 부분이고요. 어, 어쨌든 이렇게 지나가다가 기존에 했던 집들 좀 보면 상당히 기분이 좋습니다. 왜 좋냐면, 어, 저희가 헌 집들을 새 집 만들어 드린 거잖아요. 기분이 좋죠. 근데 그런데 이제, 아, 자부심 느끼고, 어, 고객님께 좋은 창호 공사 잘해놨다 기분, 그런 말씀 들으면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런 마음 통해서 창호공장이, 어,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또 이렇게 이 층도 공임하고 뵐 날이 있겠죠? 음, 창호공장이었습니다.